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애니메 파이팅 시뮬레이터 12번째 대규모 업데이트가 실시되었습니다. 아이 제작자는 일만 하나봐. 아이 코로나라고 집에서 일만 하나 봅니다. 무슨 맨날 업데이트하면 대규모야. 어쨌든 오늘 그 내용들 쭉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시죠. 자, 진짜로 대규모 업데이트가 됐는데, 자, 그러면 어떤 내용들이 업데이트가 됐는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게임 패스 50% 할인의 시대가 왔습니다. 그래서 게임 패스 보시면은, 자, 보시면 다 이거 다 50% 지금 할인 중이라고 해요. 부스트 같은 경우도 50% 할인 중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엄청 비싼데 지금 좀 싸게 팔고 있고, 어쨌든 게임 패스는 확실하게 50% 할인 중인 건 확실합니다. 그래서 299 로벅스 VIP. 딴 건 다 샀기 때문에 50%라 표시 안 되고, 지금 안 산 애들은 50%라고 표시가 이렇게 되네요. 50% 할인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새롭게 추가된 컨텐츠입니다. 바로 파이팅 패스. 여기 보면 사진기 같이 생긴 게 있죠. 사진기는 아니고 딱 누르면 파이팅 패스라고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렇게 쭉 tier를 올려가지고 보상을 쭉 받는, 여러분 많이 보셨죠? 뭐 배틀그라운드나 아니면 여타의 다른 게임들에서 이렇게 무슨 게임 패스 있어가지고 무료는 쭉 하면서 띄엄띄엄 받고, 돈 내는 거는 뭐 얼마씩 내면은 뭐 굉장히 괜찮은 보상도 쭉 받고, 자, 이런 식인데, 요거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영상으로 설명을 드리긴 할 건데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쪽은 무료입니다. 무료고 이쪽은 Buy Fighting Pass 해가지고 파이팅 패스 사야 돼요. 얼마냐면 40K 치카라 shard입니다. 자, 치카라 shard라는 건 우리가 시간만 있으면 모을 수 있기 때문에, 즉 공짜라는 얘기예요. 공짜로 자, 이 모든 걸 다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 개를 뭐 이쪽만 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은 치카라 shard 40K 모아가지고 자, 오픈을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얘를 또 어떻게 얻냐면 경험치를 쌓아야 돼. 요 파이팅 패스를 위한 경험치를 쌓아야 되는데, 요거는 이번에 업데이트된 데일리 퀘스트랑 관련이 있습니다. 자, 파이팅 패스는 제가 나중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데일리 퀘스트가 업데이트가 됐는데, 데일리 퀘스트는 기존의 퀘스트란을 보시면 돼요. 여기 보시면 요렇게 퀘스트가, 이건 칼 퀘스트인데, 야 대박이야. 어쨌든 이건 나중에 얘기하고, 데일리 퀘스트가 이렇게 떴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은 Find 6 Dragon Orbs around the map, 그 다음에 토너먼트에서 한번 이겨라. 토너먼트에서 한번 이기고, 그 다음에 맵에서 드래곤볼을 찾으면 경험치 5랑 10 해서 총 15의 경험치를 얻게 되고요. 이 얻게 된 경험치는 이쪽에 반영이 돼가지고 이제 이것들이 보상들이 오픈이 되게 됩니다. 제가 볼 때는 여기 돈 있죠. 돈 보상 같은 경우는 자기의 클래스에 맞게 얻게 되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죠? 치카라 shard는 아니고 치카라 shard는 그냥 얻는 거고, 그 다음에 챔피언들이 추가가 됐는데, 하나는 사스케! 나루토보다 등급이 높아. 좀 그렇지. 나루토가 주인공인데 사스케가 등급이 높습니다. 어쨌든 0.32%로 레전더리 등급으로 등장했고요. 자, 두 번째는 아까 보여드렸던 파이팅 패스에서 여기입니다. 키리토 DKTM은 아니고 키리토. 자, 키리토 하나 등장했고 이렇게 두 개고요. 또 하나는 토너먼트에서 등장했습니다. 등장했는데 오늘 토너먼트 좀 이따 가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열매가 하나가 추가됐는데 열매 또한 파이팅 패스 맨 아래에 있는 스네이크망 기아호스 스네이크망 띠리링 띠리링. 자, 카타쿠리랑 싸울 때 스네이크만 됐었죠. 그 스네이크만으로 변신할 수 있는 열매가 추가가 됐습니다. 마지막에 얘는 다 열어야 돼. 다 싹 열어야 얻을 수 있습니다. 요것도 나중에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헬플레임 개성이 추가가 됐는데 헬플레임 개성. 자, 헬플레임 같은 경우는 지금 레전더리 등급이네. 노란색 레전더리죠. 2.5%의 확률로 미안. 한 번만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마 나오는 거니? 헬플레임! 헬플레임도 제가 뽑는 대로 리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헬플레임이 추가가 됐고요. 자, 그 다음에 네 가지 스킨이, 칼 스킨이 추가가 됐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것도 자, 파이팅 패스 쪽에 일단은 몇 개가 있어요. 자, 썬더블레이드 스킨 하나, 그 다음에 사메하다 두 개, 그 다음에 여기 스미츠키 시카이 이렇게 세 개가 있고요. 나머지 하나는 토너먼트 쪽에 있으니까 토너먼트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새로운 칼이 추가가 됐어. 아까 퀘스트에서 잠깐 보셨겠지만, 자, 15C를 모아야 차스티폴 소드래요. <laughs> 야, 이건 뭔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 살짝 실루엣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루엣만 살짝 보면, 자, 요렇게 생겼어. 노란색 뭔데, 자, 아시는 분 댓글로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거 처음 든 칼인데 뭐 다른 것도 마찬가지였지만 일단은 모르겠어. 이거 제가 오픈하는 대로 또 리뷰 이거 찾아뵙도록 할게요. 어쨌든 상당히 좀 시간이 많이 걸릴 거예요. 15C 만만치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천천히 이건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여러가지 애니메이션이 추가가 됐다고 하는데, 애니메이션 같은 경우는 요겁니다. 여기 보면은 뭐 조타로 서 있는 모습, 그 다음에 복싱 있죠. 권투 서 있는 모습 뭐 이런 거. 파이팅 런, 이거 달릴 때, 아, 플라이트 런이구나. 달릴 때 날아가는 거로 달려간대요. 이거를 이제 장착을 하면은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아, durability 트레이닝을 할 때 요 handstand처럼 그 모습으로 트레이닝을 한대요. 지금 팔굽혀펴기 하는데 나루토가 달리는 것처럼 달릴 수 있고, charge up 차크라 트레이닝 할 때, 아, 기 모으는 거, 기 모으는 모습으로 애니메이션 할 수가 있고, 나 사이야인 같이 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자, 이런 것들 여러 가지가 추가가 됐어요. 애니메이션, 이 게임만의 애니메이션들이 이렇게 추가가 돼서 보상으로 받고 그거를 장착을 하면 그대로 이제 된다는 얘기죠. 자, 그럼 마지막으로 토너먼트 지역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토너먼트 지역 왔고요. 토너먼트 지역에서 얻을 수 있는 보상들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엔데버가 새롭게 나왔습니다. 일단 다른 것들은 뭐 없고, 칼 스킨이 하나 생겼습니다. 칼 스킨 이거 생겼는데, 마다라 아직도 있네. 마다라 세일한다. 30K로 떨어졌어. 야호! 자, 어쨌든 마다라 싸졌고. 자, 엔데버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면 여러분 그 토너먼트에서 싸울 때 보면은 무한 속박 당하잖아요. 근데 무한 속박 무시하는 능력치를 갖고 있습니다. 속박 무시죠. 속박 무시를 하게 되는 능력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엔데버가. 그래서 엔데버를 뽑게 되면은 그런 속박기를 무시하는 기능이 있으니까 뽑으실 수 있는 분들은 빨리 뽑으시고요. 그 다음에 노자라시, 이건 저 누구 칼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는 분들 댓글로 좀 부탁드리고요. 요거 스킨 추가됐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다 싸졌네요. 전체적으로 좀 싸졌고 마다라도 싸졌고요. 자, 요렇게 보상이 추가가 됐고요. 그 다음에 새로운 모드가 추가가 됐습니다. 토너먼트 모드가 하나가 추가가 됐어요. 그 다음에 토너먼트 맵이 두 개가 추가가 됐다고 합니다. 요거는 여러분들이 해보시면은 아실 수 있을 거예요. 뭐 해보면 바로 아 그렇구나, 아 생겼구나를 바로 직관적으로 알 수 있기 때문에 따로 제가 설명을 드리지는 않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12번째 업데이트, 대규모 업데이트였죠. 한번 알아봤고요. 정말 설명할 게 많아가지고 이 영상 하나에 다 담을 수는 없었습니다. 제가 각각 추가된 내용들 다시 리뷰 영상이나 이런 것도 찾아오도록 할게요. 특히 파이팅 패스 같은 경우는 조금 할 얘기가 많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인피니트 드래곤 인드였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예요. 인바.